안녕하세요, 개부예요. 제가 오늘 저희 가두리에서 우럭 빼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왜 이렇게 방포수산에 우럭이 많냐 하시는데 보여드릴게요. 저희 창고가 있어요. 우럭이 쌓여있는 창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영목이요. 안면도 영목.
아, 영목항.
안면도 끝. 안면도 끝으로 가거든요.
음.
자, 우럭 같은 경우에 아직 날이 따뜻하기 때문에 이렇게 냉각기로 물을 받아줘야 돼요. 이게 이제 날이 뜨겁고 뜨거운 물을 받게 받으면 우럭이 다 이렇게 뒤로 쓰러져요. 이렇게 애들 비실비실거리고 힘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냉각기로 받아서 운반을 해야 돼요. 자, 제가 하나, 항상 하는 게 있잖아요. 차 타면 뭐죠?
뭐죠?
Let's go party 지성 파리.
<laughs>
<laughs>
고고고고.
영목에서 봐요. 네, 지금 영목으로 가고 있어요. 저희 우럭 창고 가두리 여기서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가량 걸리거든요. 또 안면도 대하 축제가 시작됐어요. 많이 오세요. 와서 대하도 굽고. 지금 오시면 생물로 먹을 수 있어요. 대하 생물 나오니까 날로. 올해 아직 대하가 많이 안 나와서 가격은 조금 비쌀 거예요. <laughs> 작년에도 안 나왔는데 올해는 더 안 나오네요, 대하가. 좌측에 안면도 자연휴양림 보이시나요? 아주 여기 시원해요. 여름에 오시면. 여기 오니까 나무 냄새 난다. 솔량. 사탱아, 여기 혼자 가봐. 여기 와서 여기 촬영해라. <laughs> 여기 뭐라고 하지? 그냥 논?
벼.
벼? 이게 벼야?
벼야, 벼. 어.
근데 오늘 안 씻어가지고 좀 구질구질하네요. 일할 때는 원래 씻는 게 아니에요. 구질구질하게 하는 거지. 그래, 어디가, 아, 일하다 왔구나 이러지. 자, 여기가 영목항이에요. 차 엄청 많죠? 다 쭈꾸미 잡으려고. 자, 구월부터는 쭈꾸미 낚시를 이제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팔월까지가 이제 쭈꾸미 금어기였어요. 어, 딱 이제 금어기 풀리니까 사람들 봐요. 쭈꾸미 잡으려고. 저 앞에 다리는, 자, 안면도 오시면 이제 내년부터는 대천으로, 아니면 대천에서 안면도로 올 수 있는 다리예요. 다리 이름은 뭐지? 다리 이름은 뭔지 모르겠네.
여기는 차 운전을 잘 못하면은 못 와요. 차 빠져요. 이렇게. 오케이. 자, 도착하면은 제일 먼저 확인해야 할 게 산소랑 부하예요. 우럭이 살아서 갈 수 있도록. 이 활어처가 엄청 낮아 보이죠? 근데 이게 한 건물 이 층 높이에요. <laughs> 우럭을 무작정 빼는 게 아니에요.
물 빼준다.
살아서 가야 되니까.
물 좀 뺀다.
어, 조금씩. 산소 양이 중요해요.
응, 가.
산소 양. 물이 들어와 있어야 좀 덜 힘든데 이거 봐요. 물 빠져가지고 다 고생하게 생겼어요. <laughs> 계속 직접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이렇게 들고. 많죠, 우럭? 이게 이렇게 저 많은 우럭 보이시나요, 저 앞에? 이게 다 오늘 팔 양이에요, 저희가. 다 못 팔 것 같죠? 어마어마하게 팝니다, 이제. 저기 있는 게 다 저희 우럭이에요. 양식장에서 다 진짜 가져와서 저희가 키우는 거예요. 어렵게 막 넣는 것 같지만 막 넣는 게 아니에요. 착착 해갖고 이 네 칸에 정확하게 양을 맞춰서 넣어줘야 돼요. 어? 더 빼야 되냐? 조금 빼야 돼. Oh, no, no, no. 자, 이렇게 펐는데 아직도 반 넘게 남았어요. 어마어마하죠, 양이. 우럭 끝이 없죠, 아주. 계속 밥 안 먹었어? 뭐 봐요. 살려주다 말고 왔다고? 네. 저번에 저랑 같이 라면 먹었던 친구예요. <laughs> 부끄러워가지고.
가.
산소 골고루 잘 퍼지도록 부하만 이렇게 딱 올려주면은 끝이에요. 가시죠 이제. 또 받기만 한다고 다 되는 거야? 아니에요. 가가지고 잘 조심스럽게 또 내려줘야죠. 우럭들 상처 안 나게. 제 별명이 뜰채계부예요. 뜰채계부. 뜰채를 잘해요 제가. 군대에서 이제 삽질도 잘했는데. 살살.
됐어요. 아, 이제 화탱이가 풀 거예요. 화탱이. 거 보시죠. 우럭 이렇게 무사히 저희 판매장까지 잘 운반했습니다. 예, 화탱이 열심히 지금 뜰채질하고 있는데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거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